인터뷰만 한다는 페딘터뷰.
인터뷰만 한다는 아!
인터뷰만 한다던 페딘터뷰.
인터뷰만 하나던 페딘터뷰 아!
나랑 친한 친구들이 차는 시계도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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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차보고 싶다 했는데 아빠가 그 돈을 줄 리는 없단 말이야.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은행에서 이천 원 좀 안 되는 시계를 샀어.
뭐야, 파워레인저 팔찌야
그 공부를 할 때 나 노트북 사고 인강 듣고 교재 사고 그걸 다 내 돈으로 했어. 그래가지고 약간 그래서 내 메가스터디 이기상 선생님께
공공년생 친구들이 오빠 사주세요 하면 그걸 어떻게 안 사줍니까? 그래서 저는 집에서 닭가슴살이랑 고구마를 먹고.
설날 용돈을 받았는데 이게 진짜 빨마 백 얼마 백 얼마나 받았단 말이야.
어 좋겠다. 어 좋겠다.
진짜 학교 들어올 때 엄마한테 진짜 당당하게 용돈 필요 없다고 이걸로 일 학기 살 테니까 필요 없다고 왔는데 사월 중반 돼가지고 밥을 먹으러 카드를 끌고 왔다? 안 긁히는 거야. <laughs> 카뱅을 열었는데 천 얼마가 남아있는 거의.
아 잠깐만, 서, 설날 이월이잖아.
응, 그때부터 다 쓰고 그 백만 원을 들고 왔는데 한 달 반 만에 다 써버린 거야.
아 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
막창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근데 이제 돈은 없는데 이제 사달라고도 못하고 이제 일과에 한 명 꼬셔가지고 손문집 가서 둘이서 막창으로 사만 사천 원을 쓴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끝나고 이제 코인 노래방 가고 이제 피씨방 가고 그리고 어떻게 밥만 먹고 끝나니까 이제 카페 가서 이제 먹어야죠.
맞아, 다 사주지.
또 후식 먹어야죠. 그럼 커피 먹고 이제 커피만 먹으니까 또 그 커피랑 같이 먹을 수 있는 쿠키 막 이런 거 먹다 보니까 이제 돈 그냥 하루에 와장창 깨지고.
그거 알잖아. 손에 들려있으면 이게 순간적으로 다 날아가는 거.
없지 벌써.
어, 없음.
없어 없어.
진짜 한 몇 달 만에 다 없어졌어.
아, 이제 현질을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바바노 상품권들이 있으니까 이제 그 게임 스킨에다가 이제 상품권을 또 이렇게 착착착 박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하루에 돈이 그냥 피씨방으로 흘러가는? 근데 피씨방에 지금 제 지분이 한 일 퍼센트 있는 것 같아요, 지금.
유명한 게임 있잖아, 그 롤. 예, 되게 많이 들, 아 많이 썼는데 그게 거의 한 두 달치 식비? <laughs> 식생활 식생활비 아, 그 정도 썼어요.
미쳤다. 갑자기
예.
식생활비요?
예.
그러니까 하루에 고구마 하나로 버티는 거죠. 이제 친구들은 게탄즙 같은 거 사주고 닭가슴살이랑 고, 고구마 되게 많이 사거든요. 그래서 이제 닭가슴살 하나 먹고 고구마 하나 먹고 이런 식으로 배고플 때마다 고구마 하나 또 해가지고 먹고 이러면서 엄마한테 전화해서 어, 뭐 돈 뭐 분배 잘해서 쓰고 있지 이러면서.
만 원으로 일주일 살아봤거든. <laughs> 나 집에 라면이 세 개가 남아 있었는데 그 하루에 일단 한 개씩 먹어. <laughs> 아침을 굶고 나 마흔으로 이제 목금토 일 살아야 되는데 아.
단식원 들어간 거 아니야, 이 정도면?
<laughs> 점심은 거의 다 굶었던 것 같아, 일주일 내내.
아, 진짜 불우하게 불우하게 살았다.
진짜 힘 진짜 힘들었지.
엄마한테 돈을 받아야 될 거잖아요. 한 중반쯤 되면은. 그럼 이제 엄마한테 전화해서 엄마, 우리 소모임이 과잠이 나왔는데 나 과잠 살 돈이 없다? 이러고 이제 사지도 않는 교재. 엄마 교재를 꼭 사래. 나 교재 사야 돼. 이러고 교재비, 그리고 과잠비. 그리고 이제 엄마 아빠 돌려가면서 그럼 아빠 엄마한테 말하지 마.
맞아. 그치 그치. 돌 <clears throat> 엄마한테는 항상 전화할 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. 그 저는 거짓말은 한 적은 없어요. 뭐 교재를 사야 된다, 뭐, 뭐
아, 잠깐만.
얘기를 할 때 이렇게 얘기하죠. 엄마 나 스물여섯이야.
어.
그거 어떻게 안 사줘? 이러면 엄마 알겠어, 얼마 필요한데 얼마 딱 받고 나서 아빠한테 비밀이야.
삼만 이천 원이면 그 책은 이제 사만 원이 되는 거고, 만약에 사만 삼천 원이면 그 책은 오만 원이 되는 거지.
이거 영주 부모님한테 좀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. <laughs>
게이밍 노트북 게임 딱 한 번 했거든요. 지금 산지 두 달 됐는데 이백 얼마짜리 노트북을 기숙사에서 썩고 있어요. 근데 지금 그 돈이 너무 아까워가지고.
아씨.
아, 제일 후회되는 건 일단 술 먹는 거. 아, 진짜 잔고 사모하려고 하는데 술 먹고 이만 칠천 원 나와가지고 아, 삼천 원으로 힘들었지.
아, 인정, 인정. 아, 인정.
그때 삼천 원으로 하루 버텼다 그래도.
삼천 원을 하루 어떠, 어떻게 버티죠?
그냥 자고 일어나니까 하루가 없어져 있던데요. <laughs> 잘 버텼어 삼천 원으로.
후원 문의는 이쪽에 지금 이쪽에 지금 뜨고 있을 거예요.
카뱅 삼삼삼삼.
그러니까 돈을 쓰더라도 자기가 좋아하는 거, 자기가 정말 어떤 자기에게 만족감을 줄 수 있는 거, 행복감을 조금이라도 주는 거, 이런 걸 사야지.
음.
뭐 친구들 따라가려다가 뭐 내가 잘 알지도 못하는 처음 들어보는 브랜드의 시계를 산다던가 이런 짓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
예, 쓸데없는 자리에 괜히 갔다가 또 술 먹는 경우 많단 말이야.
네. 아, 맞아. 자기는 돈 많은 줄 아는데 그 다음 날에 일어나서 잔고를 확인해보면 상상 초월하는 금액이 나가 있단 말이야.
어, 맞아. 맞아. 통장은 아니야. 나 산 기억이 없는데 막 긁혀있어.
맞아.
지에스, 지에스이십오.
맞아. 맞아.
네이버에 무슨 땅끝 고구마 이렇게 쳐보세요. 그러면은 고구마 싼 거 십 킬로그램에 십 킬로그램에 뭐 이만 얼마인가? 뭐
가끔씩은 학식을 먹거나 아니면 이제 여기는 뒤풀이가 많으니까 이제 뒤풀이 가는 날에는 좀 저녁을 안 먹고 이제 뒤풀이비 다 똑같이 되니까 이제 안주 좀 더 먹으면서 배 채우고 이러는 꿀팁?
그래서 너가 내가 너랑 술 먹을 때 항상 안주가 부족해.
김치볶음밥, 계란볶음밥, 알리오 올리오, 라면.
아, 아, 음.
<laughs> 또 뭐, 또 뭐 있지?
나 또 뭐 있지?
그 진짜 좋은 게 한솔마트에 수입산 고기가 진짜 싸. 한 근에 목살이 한 근에 오천 얼마?
아, 진짜?
그렇고 삼겹살 육천 얼마거든? 사가지고 한 근 하면 솔직히 혼자 뭐 세 끼까진 세 끼까진 가능하니까.
어, 진짜? 새끼요?
에?
방금 전에 했던 얘기인데 요리, 요리가 필요 없습니다. 고구마는 그냥 전자레인지에 육 분 정도 돌리면 아주 맛있게 나와요.
시중에 마파두부 소스가 이렇게 팔아요. 그럼 이제 두부랑 양파만 있으면은 이제 그냥 소스 그냥 이렇게 데워가지고 두부랑 양파 썰어놓고 좀 저으면 바로 되거든요.
마포
만보기? 막 이렇게 걸어다니면 흔들리면 이게 돈 벌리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걸로 돈을 벌어보겠다고 하루 종일 이걸 핸드폰을 흔들고 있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한 삼 개월 모았는데 만 얼마 이 생겼길래 그거 가지고 그냥 친구 사줬어요.
이거 흔들면서 고구마 먹으면
카카오페이 쓰면 리워드 그 알 깨는 거 있잖아.
아, 맞아.
그럼 그거 한 오십팔 원? 한 구 원 이렇게밖에 없어.
저번에 여기 홍대에 안경점이 있거든요. 제가 그래서 인공눈물을 샀어요. 카드를 딱 받고 이제 다음날 이제 친구랑 짬뽕 먹으러 갔는데 카드가 없는 거예요. 알고 보니까 제가 영수증 본다고 카드랑 영수증을 싸서 그 집 안경집 쓰레기통에 버린 거예요. 그 쓰레기통 다 뒤집어서 카드 찾아서 돈을 버려요, 자꾸 바닥에.
너 같은 이렇게 돈의 개념이 없는 애들이 나중에 커서 나처럼 되는 거야.
인싸들만 하던 페디큐브 끝!
인사들만 한다던 페인터뷰 끝.
인싸들만 한다는 페딘터뷰.
이사들만 한다는 페인터뷰 끝!